그때 저희가 1년 반 전에 인터뷰했을 때는 제가 그때 그렇게 질문했었어요. 무주택자분은 집을 사야 되냐 그랬더니 그때 삼토시님께서 추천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 이제 감당되면 사는 걸 한다. 그런데 최근 글을 보면 약간 집 사는 것에 대해서 약간 좀 비추 쪽으로 많이 기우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 의견이신지.
실거주가 주는 심리적 안정성? 심리적 안정감은 또 정량화할 수 없는 지표이기 때문에 구입을 제가 늘 말리진 않지만 21년의 급등 상황을 보고 21년 상반기, 하반기로 넘어가는 시점부터는 그래도 무리해서 사는 건 이제 위험한 시점에 돌입했다는 얘기를 이제 문의해 주시는 분들께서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게다가 지금 금리까지 많이 올랐고 집값도 많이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현재는 집을 구입할 시기는 21년 하반기부터는 특히 아니었다는 생각이고요.
네.
과거 하락장 때 서울 평균적으로 구축 아파트들이 15에서 25% 떨어졌는데 과거와 지금의 15, 20%는 금액 단위가 굉장히 틀려졌기 때문에 무게감이 다릅니다.
단위가 다르니까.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는 현재의 상황은 좀 집을 구입하는 건 좀 추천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또 이제 무주택자들 말고 1주택자들도 사실 고민이 되게 많아요. 삼토시님이 보시기에 갈아타기에 적절한 타이밍은 언제라고 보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의문을 가졌던 명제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실거주라면 언제라도 사도 좋다.
네.
그 부분은 사실은 집값이 중장기적으로 우상향이었지만 단기적으로는 분명한
꺾일 수도 있는 거, 안 좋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변동이 있었고 그 변동폭이 큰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늘 사도 좋다는 얘기는 좀 개인적으로는 동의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었고, 두 번째는 이제 상급지로 갈아타는 것은 언제나 옳다.
네.
과거 36년간의 데이터를 보면 꼭 그렇지는 않았거든요.
네.
과거 하락장 때 보면은 서울의 하락장 같은 경우는 91년부터 95년, 2009년부터 13년인데 그때 보면은 서울이 경기도보다 조금 더 떨어졌고 그 기간에, 그리고 서울도 한강 이남이 한강 이북보다 하락장 때 좀 더 떨어졌습니다.
네.
그 말인즉슨 하락장 때는 상급지가 조금 더 떨어지거든요.
네.
다만 그게 상급지인 이유는 상승장 때 워낙 더 빨리 치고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고, 중장기적으로 상급지가 더 많이 올랐지만 하락장 때는 상급지가 조금 더 빠졌다는 걸 감안해 본다면 하락장 때 상급지로 갈아타는 건 위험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탄력이 빠르.
그 하락장 초반 때는 더더욱 이제 상급지가 더 많이 빠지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갈아타는 것도 영끌 같은 경우 더더욱 위험할 수 있고요.
네.
다만 이번 상승장 때 조금 다른 게 2019년 12월에 15억 이상 주택에 대한 대출이 금지되면서 상급지가 그때부터 21년까지는 중급지 하급지보다 덜 올랐거든요.
대출 걸려버렸죠. 네, 금지. 네.
그래서 과거 상승장 때는 상급지가 워낙 많이 올라서 하락장 때 상급지가 좀 더 빠졌다면 이번 상승장 때는 상급지와 중급지, 하급지 상승률이 비슷했습니다.
네.
고로 이번 하락장 때는 상급지가 중급지, 하급지보다 더 많이 빠지지는 않을 거라고 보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제 갈아타도 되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안에서도 좀 눈여겨봐야 될 건 과거에는 서울 한강 이남이 먼저 올랐다가 전세가율이 38% 되니까 떨어졌고 38%대 한강 이북은 전세가율이 여전히 50%였기 때문에 2008년까지 더 올랐거든요.
좀 버티다가
그러다가 전세가율 41% 되니까 그때서 떨어졌는데 지금은 서울 한강 이남과 이북의 전세가율이 비슷하기 때문에 비슷하게 올라서 비슷하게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근데 서울과 경기도는 조금 다른 게 서울이 전세가율 아까 55%를 말씀드렸는데 경기도 평균은 지역마다 크게 다르지만 평균적으로는 60%가 넘거든요. 그 말인즉슨 이번에 하락장이 온다면 이번 하락장 때도 서울이 경기도보다 조금 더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먼저 올 것이다.
전세가율을 받쳐주는 정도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번 하락장 때 이번이 하락장이 맞다면 갈아타는 것 말리지 않지만 여전히 영끌은 좀 위험한 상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하락장 초반보다는 그래도 하락장 후반, 중후반 가서 갈아타는 게 더 나은 걸로 보는 게 맞나요?
네, 마찬가지로 역시 상승장 때 상급지가 워낙 치고 올라가니까 하락장 막바지 또는 상승장 초반이 사실은 상급지로 갈아타는 최적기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은 이게 하락장 막바지 또는 상승장 초반부를 맞추기 어렵잖아요.
이거 사실 되게 애매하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좀 많이 이야기하고 다니는 것이 과거 서울의 36년간 데이터를 보면은 계속 하락을 중장기 하락장을 겪고 반등을 하는데 한 1년 정도 반등하면 그 이후는 무조건 4년 이상 더 올랐거든요. 그 말인즉슨 계속 몇 년 떨어지다가 다시 오르면 아 이게 일시적인 게 아닌가, dead cat bounce가 아닌가 걱정하실 수 있는데 이 반등이 1년 정도 지속된다.
맞나? 나는.
그때 들어가면 발바닥 아니더라도 무릎엔 사는 효과를 지닐 수 있다. 이렇게 좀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수도권 주택 공급 부족론이 이제 최근에 이제 유동성과 함께 많이 올려 그 집값을 올리는데 큰 역할을 했던 거잖아요. 근데 물량 부족이 풀린다는 건 아까 얘기하셨지만 그 3기 신도시 들어오고 그때쯤에 이제 확실히 다 해소된다고 보시는 거죠?
아까 이제 초반에 말씀드린 수도권 아파트 착공 물량이 계속 늘고 있더라. 2019년 21만 9천 호인데 21년에 23만 6천 호 계속 늘고 있는데 올해 상반기 착공이 7만 4천 호밖에 안 되거든요. 건설자재 부족 여파가 영향을 미쳐서 착공 물량이 굉장히 부진했습니다. 올해 상반기는. 이게 올해 내에 안 풀린다면 이게 입주 물량으로 이어지는 25년엔 다시 일시적으로 공급이 부족 상황이 오지 않을까 싶고요. 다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기 신도시가 26, 7년부터 입주를 개시한다 라고 했을 땐 그 공급 부족 상황도 일시적인 상황이 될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정부가 바로 이제 얼마 전이죠. 8월 16일에 이제 270만 호 주택을 공급하겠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번 윤 정부의 그 대책에 대해서.
개인적으로는 그 대책이 좀 구호성에 가까웠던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 왜냐면 구체적인 실행 방안이나 입지가 이렇게 소개가 되지 않았고, 사실 이 주택 공급이라는 게 이제 막상 하락장이 오면은 주택 공급 동력이 좀 떨어지거든요.
실행 방안은 없었으니까.
집값이 떨어지는데 집을 더 짓겠다는 것은 더 부동산 또는 내수시장을 좀 더 이렇게 하락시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발표를 했지만 실제 뭐 하락장이 시작됐거나 하락 시장이 좀 계속되면은 아마도 속도 조절이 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누가 나서겠어. 네. 하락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재건축 규제 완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뭐 실제적인 액션은 안 나오고 있지만 이제 어쨌든 완화 방향은 맞을 거라고 얘기하는데 재건축 어떻게 보세요?
이제 이 하락장이 시작되었다면 재건축을 매수하는 건 상당한 좀 부담이 있다고 생각되거든요.
부담과 리스크가
다만 이제 재건축을 새로 사는 분과 조합원 입장은 좀 다르다고 생각이 되는데, 뭐 제가 뭐 모든 재건축 조합을 알고 있지 않지만 일부 그 조합원들 몇몇 만나보면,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와 오세훈 서울시장 체제에서 속도를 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사실 하락장 때는 재건축이 좀 동력을 좀 얻기가 쉽지 않은데, 아무래도 동력이 떨어지는데 과거 정부 또는 과거 서울시장 당시에 재건축이 워낙 좀 여러 규제 때문에 진행이 어려웠다는 측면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하락장이 오더라도 또는 하락장이 시작되었더라도 이 지금 속도를 안 올리면 나중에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는 공감대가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투자자들 입장에서 새로 들어오는 건 쉽지 않지만 조합원들은 좀 속도를 올릴 가능성이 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잃어버리죠. 예. 해야 된다. 추가 질문을 좀 하나 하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무주택자랑 1주택자 얘기를 했는데, 다주택자는 당연히 집을 정리해야 된다는 사람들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다주택자가 그들의 집을 팔려고 할 때 받아줄 매수 수요가 얼마나 있을지 좀 의심스럽거든요. 이제 주택 임대사업자 그동안 많이 해제가 되긴 했지만 이제 그것 때문에 안 나오던 물량도 아까 얘기하신 그 2026, 7년에는 그쪽 물량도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좀 여쭤볼게요. 그래서 그 다주택자 관련된 얘기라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이 가장 많이 이루어진 게 2018년이었거든요.
네.
2018년에 굉장히 급증을 했고, 단순하게 이제 8년 뒤에 이제 그 물량이 나올 수 있는 여건이 된다고 했을 때, 그때는 사실은 심리가 굉장히 안 좋게 치닫고 있을 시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거기서 물량이 더 나온다면 더 시장이 안 좋아질 가능성이 있는데, 다만 이제 현 정부에서 다시 이걸 등록을 활성화시킬지 아닐지 여부가 아직 좀 불확실한 면이 있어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언급 안 했었거든요.
네.
그때 2026년이면 뭐 어쨌든 지금의 정부가 이어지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좀 그 다주택자 입장을 좀 고려한 정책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돼서 사실 지금 상황에서 이렇게 판단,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뭐라고 예단하기는 어려운. 네.
다만 이제 어쨌든 다주택자 양도세를 좀 중과를 유예하는 부분, 그런 부분을 활용해서 어떻게 보면 20년 또는 21년부터 약간 이제 몸집 줄이기를 할 필요는 있다는 얘기는 했었는데, 사실은 지금은 좀 지금 매도한다고 해도 받아줄 계층이 좀 마땅치 않기 때문에 매도도 사실은 쉽지 않은 상황 같습니다.
네. 사람이 없어서. 적극적. 네.
예. 대출이 적은 분들은 좀 버티기 용이해질 수 있는 게 점점 월세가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 월세로 전환시키면서 좀 현금 창출이 되면서 좀 더 버틸 수 있는 여력이 있겠지만, 대출이 많은 분들 같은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좀 약간 그런 측면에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 월세화 얘기하셨는데 지금 전세가 많이 없어지고 반전세라도 이제 계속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 이 추세는 앞으로도 계속될 거라고 보시나요?
네. 이 전세의 월세화가 진행된 첫 번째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임대차 3법을 시행하면서 2020년 8월에 그때부터 전월세 비중이 월세 반전세 비중이 올랐거든요. 그때 2020년 8월부터 했는데 그 전까지는 전체 전월세에서 월세 반전세가 차지하는 서울에서의 비중이 한 20%, 25% 내외였다면 그걸 임대차 3법 시행하자마자 30% 뚫고 올라갔고 지금 40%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약간 임대차 3법 시행으로 오히려 약간 임차인보다 임대인의 지위가 격상되면서 월세 비중이 올라갔고, 또 다주택자들한테 세제를 좀 강하게 부과하면서 이 세금을 내기 위해 전가하기 위해서 월세를 좀 많이 전환한 측면이 있고, 또 세입자분들도 이제 금리가 많이 오르니까 이제 월세로 오히려 전세보다 대출을 받아서 전세를 하느니 월세라는 게 더 유리해진 측면, 그런 박자들의 이제 조합이 이루어져서 월세가 전환이 많이 되고 있지만, 실제 지금 한 가지 또 눈여겨봐야 될 게, 올해 1분기와 2분기, 작년 4분기 총 3개 분기의 월세 반전세 비중을 좀 봤거든요.
월세를 그냥. 네.
전월세에 차지하는 월세 반전세 비중이 서울에서는 40% 초반대에서 움직이지 않고 있는 게 확인됐습니다. 월세가 엄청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이야기도 많이 있었지만 실제로 서울만 봤을 때는 월세 반전세 비중이 작년 4분기 이후에서는 더 안 오르고 있는 게 확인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전체 임대 물량 중에 월세 반전세를 차지하는 비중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네, 맞습니다. 임대차 거래에서 차지하는 월세 반전세 비중 40% 초반대가 3분기 연속 그 비중에서, 그 말인즉슨 아까 말씀드린 임대차 3법 영향, 그 다음에 금리 영향, 그러한 것들이 했고, 여기서 이제 약간 이 40%대에서 약간 초반대 답보 상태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 상태고요.
계속 그 수준에 전환할 수요는 다.
그래서 더 늘어나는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이제 공급이 늘어나면 또 전세 비중이 또 늘어날 거라 생각됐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땐 더 40%대에서 더 월세 반전세가 늘어날 가능성은 서울 같은 경우 좀 희박하지 않나, 이렇게 좀 현재로서는 그런 데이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삼토시님께서 실수요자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 조언하시고 싶은 말 혹시 있으신지?
투자 행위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은 쉬는 것도 투자 행위 하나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위험한 상황일 때 투자하는 것보다는 쉬는 것도 투자의 한 행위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은 서울 부동산 같은 경우는 수도권도 마찬가지지만 역대 가장 최장기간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 1999년부터 2008년까지 오를 때도 2004년에 쉬어가는 구간이 있었거든요.
네.
연간 기준으로. 근데 이번에는 2014년부터 21년까지는 쉬어가는 구간이 없었습니다. 19년 상반기에 잠깐 떨어졌지만 연간 기준으로 올랐거든요.
잠깐 떨어졌죠. 네.
쉬어가는 구간이 없었고, 사실은 이제 상승장이 도취되다 보면 이제 계속 오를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지만 사실은 가장 큰 하방 압력은 사실은 높은 가격이거든요. 가격이 높으면 수요가 이탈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 유효수요라는 판단을 쓰는데, 집값이 8년 연속 오르게 되면서 사실은 그 유효수요, 집을 구입할 수 있는 유효수요가 이탈했다고 보거든요. 좀 KBHOI 지수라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 지역의 중위소득 가구가 표준 대출을 받아서 그 지역의 집을 구입할 수 있는 비율이 얼마나 되냐 이건데, 서울의 중위소득 가구가 서울의 대출을 받아서 구입할 수 있는 서울의 주택 비율이 지금 올해 1분기 기준 2.6%까지 떨어졌습니다.
2.6이요?
2.6%입니다.
아, 그건 거의 없네요.
그러니까 거의 없는 셈이거든요. 뭔 소리냐면, 근데 2009년에 고점을 찍고 내려갈 때는 그 비율이 14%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서울의 중산층이 대출을 받아서 구입할 수 있는 집의 비율이 14%일 때부터 서울 집값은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지금 2.6%입니다. 살 수 있는 집이 없다는 거거든요. 대출을 받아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땐 서울 부동산, 수도권도 마찬가지거든요. 유효 수요층이 굉장히 줄어들었다. 이런 측면이 되기 때문에 당분간 이런 고평가 국면이라는 걸 고려해 봤을 때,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동성에 비해서도 더 올랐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실수요자분들은 좀 쉬어가는 것도 필요한 행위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잠시 쉬어가는 게
다만 이제 무주택자 기간이 길어지면 당연히 불안해지실 수 있지만 결국은 모든 재화의 가치는 펀더멘탈에 수렴한다고 보거든요. 지금은 펀더멘탈 대비 좀 많이 overshooting 된 부분이 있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좀 기다리시는 것도 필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더더욱 영끌은 위험하다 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예.
네, 영끌을 안 하는 적당한 대출 규모는 어느 정도 될까요?
최근에 부동산 스터디 카페에서 굉장히 화제가 된 게 영끌한 부부인데 지옥을 경험하고 있다는 식의 글을 쓰신 분이 있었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근데 그 두 부부가 세전 수입이 상당했습니다. 꽤 많은데 단순히 영끌했는데 집값이 안 오르고 떨어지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심리적 고통을 경험하고 있다는 글을 쓰신 거 있거든요.
네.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집값이 오르지 않는다면 그 심리적인 그 고통도 만만치 않다고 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영끌은 지금 특히 금리 인상기 또는 고금리 시기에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고요. 사실 8년간 집값을 올린 가장 큰 원동력 중 하나는 저금리였다고 생각되거든요.
네.
저금리가 분명한 호재였기 때문에 금리가 오르는 건 분명 악재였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은 금리가 높은 상태 또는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더욱 영끌은 좀 더더욱 피해야 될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많은 전문가분들이 잘 안 하시는 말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동산의 실수요자들이 쉬는 것도 투자일 수 있다. 저희 매부리원 여러분도 이제 지금 좀 코로나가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건강 잘 챙기시고 저희 또 이제 다음번에도 또 좋은 인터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택 마련 주식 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